타무즈 QN10 미니 PC N100 램 8GB M.2 SSD 256GB Windows 11 Pro 와이파이 블루투스 DDR5 듀얼랜 당일 출고 KC 인증 2MI 재고 보유 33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타무즈 QN10 미니 PC N100 램 8GB M.2 SSD 256GB Windows 11 Pro 와이파이 블루투스 DDR5 듀얼랜 당일 출고 KC 인증 2MI 재고 보유 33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타무즈 QN10 미니 PC N100 램 8GB M.2 SSD 256GB Windows 11 Pro 와이파이 블루투스 DDR5 듀얼랜 당일 출고 KC 인증 2MI 재고 보유 33만 9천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 타무즈 Q